자, 반갑습니다. 저는 꼭티비 소요산 과, 아, 종로산 가역 소요산행 강꼭티비입니다. 제가 오늘 받은 택배는요, 짜잔, 이 택배입니다. 제가, 제가 당첨이 되어서 받은 택배인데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어떤 레고가 들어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제가 빨리 최대한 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진짜 열기가 힘들겠다. 어, 정말. 여러분들 이거 진짜 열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정말 힘들어. 박스 여는 중에 동, 핸드폰은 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 되었습니다. 어, 진짜 다 열었군. 어, 배트맨 레고가 들어있군요. 이천지지부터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써있는지. 몽유님 안녕하십니까? 레고코리아입니다. 레고 이벤트를 참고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삼일 레고 주코리아. 오줌 싸는 나, 남자군요. 일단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에는 일 번 봉지, 이 번 봉지, 삼 번 봉지 들어있습니다. 빨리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열 수 있구나. 이번 봉투 안에는 이번 봉투 안에는 날개가 들어있습니다.
삼 번 봉투는 과연 누가 들어있을까요? 어, 역시 봉투 까기는 힘들어. 이 안에는 이렇게 배트맨 제트기 이렇게 날개까지 들어있습니다. 봉지를 다 뜯어놨습니다. 지금부터 야물딱지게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추 출발! 짜잔! 완성하였습니다. 자, 오늘의 상황극은 배트맨의 야물딱지입니다. 어이쿠, 상쾌한 아침이야. 얼른 소변 보러 가야겠어. 아침부터 왜 이렇게 소변 마려운지 모르겠어. 어우, 악당이 조커 녀석 나타났군. 얼른 안 들어가서 물 치러 가야. 오이 오이. 자자, 이 상황극은 여기까지입니다.